오늘의 영상에서는 650피트 높이에 떠있는 수영장과 악어가 가득한 수영장, 그리고 끝없는 네모 33 수영장을 소개할 것입니다. 펄핀록풀. 이것은 아마도 지금까지의 가장 미친 수영장 디자인일 것입니다. 다행히도 아직 디자인 단계일 뿐입니다. 엔지니어들은 노르웨이의 펄핀록에 이 수영장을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수영장은 약 2000피트 높이의 절벽 위에 설계되어 있으며 아래에는 차가운 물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수영장 다리를 공중에 매달아 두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끈으로 고정할 계획입니다. 전체 구조를 완전히 투명하게 만들어 수영하는 동안 경치를 즐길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 장소는 이미 유명한 관광지인데 여러분은 사람들이 이 멋진 수영장을 즐기러 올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누가 이런 괴물 같은 수영장에서 수영할 용기가 있을까요? 아래의 댓글로 알려주세요. 마리나 베이 샌즈 풀. 이곳이 얼마나 인상적이든 가장 무서운 수영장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싱가포르의 인상적인 세 개 건물 위에 위치한 마리나 베이 샌즈는 이 건축 디자인이 세기의 공학적 기적이라고 불립니다. 이 수영장은 57층에 있으며 거의 650피트의 높이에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수영장 자체는 150m 길이이며 37만 6천 갤런의 물을 담고 있습니다. 이 수영장은 고급 건물의 꼭대기에 위치하고 있어 도시 전체의 가장 멋진 전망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또 하나의 무서운 점은 전통적인 금속 난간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작은 보호 구덩이만 있을 뿐입니다. 완전히 안전하지만 수영을 조금 더 하면 아래로 떨어질 것 같은 착각이 듭니다. 네모 33 풀. 끝없는 수영장에 가고 싶으신가요? 사실 끝없는 것은 아니지만 여전히 깊고 깊은 수영장입니다. 네모 33은 세계에서 가장 깊은 실내 수영장이며 벨기에 브뤼셀에 위치해 있습니다. 스쿠버 다이버들은 바다로 여행하는 것이 불편한 경우가 많아 이곳에서 수영 연습을 자주 합니다. 이 수영장의 최대 깊이는 약 113피트이며 250만 리터의 물을 담고 있습니다. 자연적인 다이빙 장소는 아니지만 인공적으로 설치된 메커니즘 덕분에 이곳은 기술을 배우기에 매력적인 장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폐쇄 공포증이 있다면 가지 마세요. 깊이는 잿빛 어둠과 다양한 수중 동굴, 터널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시설은 요구사항을 충족하고 입장료를 지불하면 일반에게 공개됩니다. 코사무이 블러드 풀. 블러디 메리를 수영하고 싶으신가요? 누가 칵테일로 가득한 수영장을 원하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표현해보죠. 피로 가득한 수영장에서 수영하고 싶으신가요? 이 코사무이 블러드 풀은 당신의 꿈을 이룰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수영장에서 누군가 죽은 것은 아닙니다. 주황색, 노란색, 빨간색 타일로 만들어진 광학 착시일 뿐입니다. 이것은 환경적으로 스마트한 방법으로 이루어진 사치입니다.
저도 집 수영장의 멋진 아이디어라고 생각해요. 이 멋진 수영장을 집에 설치하여 방문객들을 놀라게 해보세요. 그러면 몇몇만 이 수영장에 뛰어들 용기가 있을 것입니다. 물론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고 저처럼 빚이 없다면 가능합니다. 크로코사우루스 코브. 이름에 속임수가 있습니다. 당신은 악어들로 가득한 수조에 갇히고 그 수조가 물속으로 던져지는 아이디어가 매력적이신가요? 호주 사람들은 당신이 그렇게 생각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명소를 만들었습니다. 혹은 그들이 너무 많은 바다악어를 가지고 있어서 일부를 수영장에 넣기로 한 것 같아요. 이곳은 죽음의 우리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그들은 악어들이 더 화나고 절망하게 만들기 위해 우리 근처에 고기를 놓습니다. 호주, 당신은 뭘 하려는 거죠? 누군가 설명해 주세요. 만약 당신이 생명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끔찍한 죽음이 두렵지 않다면 도전해보세요. 농담입니다. 이 경험은 사실 매우 안전합니다. 스카이풀. 이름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세계의 어떤 수영장도 이 수영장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런던의 엠바시 가든스에 거주하는 주민들과 그들의 손님만이 이 수영장을 독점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수영장은 82피트 길이의 반투명 수영장으로 두 개의 타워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래에 서 있는 사람들도 여러분이 수영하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모든 면이 순수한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수영장이 미국 콜로라도에서 제조되어 약 5,000마일을 이동해 새 집에 도착했다는 것입니다. 수영장에 있는 물의 무게만 약 375톤입니다. 여기서 조금 과장해도 될까요? Oh my god. 정말 안 됩니다. 수와라 럭셔리 롯지. 코끼리와 다른 야생 동물들이 멀리서 당신을 지켜보는 동안 멋진 수영을 하고 싶으신가요? 이게 위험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자연이 가득한 분위기에서 수영할 기회를 잡습니다. 수와라 럭셔리 롯지는 탄자니아의 보호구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얼룩말, 코끼리, 가젤 등 다양한 야생 동물들 사이에서 수영할 수 있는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자연을 사랑하고 야생 동물의 먹이가 되는 것이 두렵지 않다면 이 수영장은 당신에게 완벽합니다. 이 수영장과 함께 야생에서 리조트 같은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코끼리들은 자주 방문객들과 함께 수영하며 코로 물을 마십니다. 하지만 계획을 세우기 전에 그들의 안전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아니, 전혀 안전장치가 없습니다. 보호장치가 없으니 운명이 정해져 있다면 살아남을 것입니다. 텍사스 톨풀. 높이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 휴스턴의 마켓 스퀘어 타워에서 수영을 하지 마세요. 고급스러운 40층 옥상 수영장은 건물의 외벽에서 10피트 떨어져 있습니다. 전체 연장은 유리로 만들어졌습니다. 수영객들은 거리 위 약 500피트 높이에서 수영하며 아래에서 지켜보는 보행자들을 관찰하는 스릴을 즐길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 수영장은 8인치 두께의 아크릴 유리로 만들어져 일반 유리보다 훨씬 강해 깨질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사생활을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이곳이 적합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옷이 망가진다면 도시 전체가 당신을 지켜볼 것입니다. 저 남자가 정말로 건물에서 떨어질 것 같지 않나요? 행잉가든 풀. 발리의 행잉가든은 정글의 중심부에 위치한 고급스러운 휴양지입니다. 이곳은 현대적인 호텔을 즐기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전체 공간은 자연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호텔은 수영장이 하나, 둘이 아닌 38개나 있습니다. 이 수영장들은 주변 자연 경관에 맞게 설계되었습니다. 호텔은 놀라운 아름다움의 열대 우림에 위치하고 있으며 우거진 나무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많은 유명인들도 이 리조트를 방문함으로 운이 좋다면 언젠가 제니퍼 로렌스와 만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루에 $800의 숙박비는 제외하고 말이죠. 여러 수영장이 겹쳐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멋지지 않나요? 더 엣지? 휴가의 고장으로 알려진 도시에서 절벽 가장자리에 수영하는 것을 즐긴다면 이곳이 바로 당신을 위한 곳입니다. 사람들은 건물 꼭대기에서 인도양의 전망을 감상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수영장 끝의 유리 패널은 높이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두렵고도 아름답게 보입니다. 수영장 끝은 해수면에서 약 532피트 높이에 있습니다. 바다 위에서 수영하는 것이 이렇게 놀랍고 멋진 일이 아닐까요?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나요? 독특한 수영장들을 더 많이 경험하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세요. 더 놀라운 이야기와 흥미로운 장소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함께 모험을 떠나요.